이직을 생각하는
어, 아니요, 아니요.
이직을 생각하는 사람들. 안녕하세요. 이직을 생각하는 사람들 방송을 진행하고 있는 헤드헌터 알면서
어, 잠시만요. 어, 어. 선생님, 그냥 그 이직을
안녕하세요. 이직을 생각하는 사람들 방송을 진행하고 있는 헤드헌터 알면서 잡 인사드려요. 오늘은 유월 십칠일 금요일이면서 불금, 오랜만에 전국적으로 단비가 내렸죠. 단비처럼 듣기 좋은 음악 들으면서 상큼하게 오늘도 출발해봐요. 산이
자, 준비해 주세요. 제가 신호 드릴게요.
한여름밤의 꿀, 산이 내리나 노래 들으면서 청취자분들도 상큼함으로 시작하셨나요? 노래는 언제 들어도 마음의 평온함을 유지시켜주는 것 같아요. 저만일까요? 지난주 라디오 방송 첫방이라 좀 떨렸는지 횡설수설했어요. <laughs> 좀, 좀 부끄럽기도 하고요. 근데 첫방이었으니까 이해해 주시라고 생각해요.
알면서 job, 저는요, 직업이 헤드헌터예요. 헤드헌터에 대해서 잘 아신 분도 계시겠지만 생소하신 분도 계실 거라고 생각해요. 차근차근 헤드헌터와 직업에 대해서 이야기 보따리 잠시 후 코너에서 풀어보기로 하고 여름노래 한 곡 청취하러 같이 떠나요. 노래 제목은 허각 에이싱크 빅톤의 오아시스. 이직을 생각하는 사람들 코너에서 같이 시간을 가져봐요.